가족들 피로 열심히 풀어줘도 에너지를 안 챙기면 또다시 피로가 쌓일 뿐이야.
진짜?
임팩타민 필수 비타민 B 8종으로 피로는 없애고 에너지는 만드니까.
나쁜 것은 없애고
좋은 것을 만드는 힘.
임팩타민.
언니, 가족들 피로는 어떻게 풀어줘?
피로만 풀면 되니? 요샌 에너지까지 챙겨.
임팩타민?
필수 비타민 B 8종으로 피로는 없애고 에너지는 만드니까.
나쁜 것은 없애고
좋은 것을 만드는 힘.
비타민 B의 더블 임팩트 임팩타민.
함량도 높네.
유명해진 데는 다 이유가 있죠? 다들 가족들 피로 열심히 풀어주잖아. 응. 앞으로 활동할 에너지까지 못 챙겨주면
그러면?
또다시 피로가 쌓일 뿐이야.
아이고, 진짜?
임팩타민 필수 비타민 B 8종으로 피로는 없애고 에너지는 만드니까.
나쁜 것은 없애고
좋은 것을 만드는 힘.
비타민 B의 더블 임팩트 임팩타민.
함량도 높네.
유명해진 데는 다 이유가 있지?
가족들 피로는 어떻게 풀어줘?
피로? 요샌 에너지까지 챙겨.
임팩타민 필수 비타민 B 8종으로 피로는 없애고 에너지는 만드니까. 비타민 B의 더블 임팩트 임팩타민.
함량도 높네.
제가 파지?